도핑.
Domination. The Secretariat are watching.
음.
Пусть они гордятся вами.
알겠는데? 오케이.
빠바밤, 빠밤.
어휴, 뭐야?
어?
뭐야? 와, 뭐야?
내 눈앞에서, 내 눈앞에서, 어, 스타타님,
아,
와, 저 지하철에 안 치였어요. <laughs>
내 눈앞에서 그냥 바로 실려가시는데?
아니, 이거, 어, 치였어요.
아, 러버님, 러버님 시드로.
아, 두다님 때문에 두 번 연속으로 웃다가 죽었어요.
죄송합니다.
와.
어딨어?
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.
아, 위에 있어요, 위에.
기자님 있어요, 앞에. 아니다.
아하, 못 봤다.
어이구, 아이고, 저기 죽으셨구나.
와, 인턴 헤드가 진짜 엄청 날카롭다.
앞 클레이모가 있어가지고, 클레이모가 타고 있었는데. 아.
와.
네오님이 저쪽으로 가셨구나.
어이구, 아이고, 두단이 올라오구나.
뒤에 있어요, 뒤에.
와. 어, 네오님 제가
태자바님 나와요. 저쪽이 더 가까운데? B랑? 바꿔야 되겠다.
그 리스폰 바꿀까요?
어이구, 어이구, 이게 자꾸 예선 컨트롤러가 잡히지 않네?
와, 안 죽어.
지하철로 한번 내려오나? 지하.
와, 나이스.
지하로 한번 내려오는 것 같은데요? 방금?
트레이드.
아이고.
음, 이 층을 지키고 있구나. 오케이.
어이구, 뭐야. 아이고. 이럴 수가.
뒤에. 티켓 붙어요.
어, 와, 참.
오!
저분이야. 술탄 좀 던져보려고 했는데, 안 되네요.
스폰 킬을 하시네, 한님이.
어, 어디야? 와, 네온이 저기 있군요. 어, 순식간에 말리가 뭐냐.
건드렸어요.
아, 참. 라인도 저기 있지.
오케이.
오.
포인트 바꿨어요.
네.
Nice.
B 드세요.
네, 나이스. 제가 먹을게요. 가세요.
왼쪽 왔어요. 왼쪽, 왼쪽.
어디? 어휴, 어이구, 건드려 봐주겠네.
기차 온다. 기차가 도와준다.
왼쪽 와요.
어, 네오님, 네오님, 피해로 왔어요.
와, 아니. 음, 에임 하나가 없는 것 같지?
아이고. 어디서 쏜 거야? 뒤에? 뒤에?
네, 일단 제가 먹고 있을게요.
B 태자와님 들어와 있어요.
우리 지금 백인 거 없어요.
어, 어디야? 아, 한님 뒤로 들어왔어요. A. 어디야? 어, 또 바뀌었네?
탄이 없어. 큰일 났다.
C 지키는 게 좋아요.
와, 탄이 없는데 왼쪽 들어와요.
어, 이거 진짜 너무, 아.
기차 위에.
컨트롤러 맞, 맞나 봐요. 중지가 컨트롤 그립이 안 돼. 왜 안 되지? 안 되는데?
아이고.
아, 이거 돼. 어, 또, 또 난다. 아, 참. 어이구. 아, 큰일이네.
막 공격 떨어져.
오!
와.
한님 기차 안에 있어요? 기차 안에?
잡았어요.
그 포인트 바뀌었어요.
재밌지?
먹혀요. 일단 A 건들게요.
네. C로 가고 있어요.
어, 아, 위에. 인터타니 계속 왔다 갔다 하네.
이 러버님요.
C 먹었어요?
C 먹어주세요.
네.
먹을 거죠? 그럼 B 올게요.
먹었어요? 네, 먹었어요?
오유.
어, 끊어진다.
기차 위에, 위에 민턴이.
알았어요.
어, 디자인 참 잘 쓴다.
B 들어와요.
기차 안에 자리 잡았니? C 쪽으로 가요?
기차 표, 기차 안에, 기차 안에.
와, 참.
잡았어요. 트레이드. 자는 트레이드.
잘한다.
와, B 둘.
와, B, 저 연막.
아, 오유, <laughs> 레온이. 아, 트레이더 계속 신경 쓰이니까. 그렇네. 오이씨, 안 맞는다.
기차 안으로 한 명 들어갔다.
아, 아니.
B 건드려야 돼요. 조금이라도 깎아야 돼요.
음.
나이스.
아, 아파, 아파. 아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 손잡이.
오,
저 A 전진 들어, C 전진 들어와요, 왼쪽.
오우, 씨. 아우, 씨. 아, 건들다가 기차한테 <laughs> 맞았어.
이것 때문에 되겠네.
왼쪽 전진 들어와요.
아, 양각이었네.
야, 진짜 한입니다. 아, 진짜 잘 쏜다. 어,
와, 한님 잘 쏜다.
이거 뭐야? <laughs> 와, 대형 진짜 잘, 적재적소에 잘 있는다.
민타님 나르기 시작했는데. 어우, 무서워.
레이드.
아, 못 잡았어. 알고 있었는데. B 건드려야 돼요.
오,
역전당해요.
오, 미타님. 또 어디야? 아이고, 아이고. 어, 파파님.
건드렸어요?
엘리베이터 이 층에 있군요.
아, 둘이나 들어오네. 열차 안에, 세자바님.
전 B는 많이 건드려 놨어요.
저 안에 안
오, C, C, C. C, 손님.
저희 C 건들렸어요. 백인 거 없어요. A 가서 흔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제 갈게요.
가요.
C 백 만들었어요.
어, 참.
나이스.
제가 음. 와, 한님 지금 지하도에서 올라와요.
가요, 가요. C 건들리면 안 돼. C 건들렸다, 건들렸다. 길차 안에. 뭐라도 지금 건드려야 돼요. 포인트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. A 먹을게요, 일단.
아, 내려왔더니 있네, 또.
와, 역전됐다.
역전당했어요.
아이고.
아,
B를 너무 못 건드렸다.
어, 어디야? 아, 이거 좀 뛰어내야 되겠네.
와우.
진짜 너무 많이 죽었다.
저런.
아, 아, 중지 스틱 고쳐야 되는데.
아, 이거 손잡이 좁아서 진짜 큰일 났구만.
어.
음, 음.
어, 이거, 저 왜 안 되지?
뭐가요?
와, 일 점 공일 또 올랐다.
아, 저, 보다.